자, 안녕하세요. 밤테입니다. 예, 오늘은 음, 좀 낮은 티어에 있으신 분들께서 어, 전술 설정을 하는 법을 어, 의외로 좀 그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전술 설정에 관련된 어, 부분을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피파 온라인에 들어가면 팀 전술에 어, 제 포메이션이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. 두 번째 이제 뭐 팀 컬러 있고, 그다음 개인 전술이라는 게 또 이렇게 있고, 그리고 팀 전술이라는 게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팀 전술은 크게 전개, 공격, 수비 이렇게 세 분류로 나눠져 있는데요. 일단 전개, 공격, 수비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, 어, 전개는 여기 보시면 이 축구장을 이제 이렇게 모형화, 어, 최소화한 이미지가 보이시죠? 이 축구 경기장. 여기에 삼분의 이 지점, 삼분의 이 지점 정도 그 상대 골문의 페널티 박스 area 그 잔디 한 한 칸? 한 칸에서 두 칸 정도? 어, 그 정도부터 그 정도 직전까지 우리 진영에서 바로 거기까지 한 요 정도 마우스 커서로 제가 선을 긋고 있는 부분, 한 요 삼분의 일 여기 아마 잔디 한두 칸 정도 될 거예요. 요 지점까지 적용되는 수치입니다. 이 전개라는 부분이. 이거를 우리가 축구 볼 때나 아니면 뭐 이런 커뮤니티, 뭐 기사 이런 부분에서 많이 접하셨을 거예요. 이 전개라는 게 오히려 그, 어, 외국 영어로서 좀 더 익숙할 겁니다. 바로 빌드업. 바로 빌드업에 해당되는 부분이에요. 어, 우리 진영에서 바로 이 상대 골문까지 가는 그 과정, 그 과정에, 과정에서의 이 속도와 패스를, 어, 뜻하는 겁니다. 그리고 공격은 방금 설명드렸던 이 빌드업 부분, 이 빌드업 부분에서, 어, 이 빌드업 부분에서, 어, 이제 여기까지 빌드업 이외 부분, 이 나머지 삼분의 일 지점, 음, 이 삼분의 일 지점 상대의 페널, 페널티 박스 그 에서 이 골문, 이 페널티 박스 근방에 있는 이 지점부터가 바로 이 공격 전술이 적용되는 지점입니다. 예. 그러니까 내가 빌드업을 해서 상대 진영까지 이렇게 왔어요. 여기까지 왔어. 이제 이렇게 측면에 오든 여기까지 오든 이렇게 왔어. 페널티 박스 area 이제 앞에, 어? 바로 이 지점부터 이 공격 전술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. 다음은 수비입니다. 수비는 말 그대로 우리 수비 진영에서의, 어, 전술 설정을 말하는 거죠. 그런데 이제 또 한편으로는 이 수비가 단순히 우리가 수비할 때 우리 진영에서의 적용되는 것뿐만 아니라 이게 우리가 빌드업이나 공격을 할 때도, 어, 적용이 되는 수치예요. 어, 나중에 잠시 뒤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는데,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우리의 수비적인, 어, 수비할 때에, 어, 적용되는 스탯이지만, 어, 이 압박 수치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공격을 정-, 전개할 때, 어, 영향을 끼치는, 어, 또 공격에도 영향을 끼치는, 어, 스탯으로도, 어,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간략하게 큰 분류로 설명을 드렸고, 어, 이제 전개에 관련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